사마의가 우선 먼저 도착했습니다. 본진 깊은 곳에서 짱박혀서 시간을 벌어야 합니다. 조조군은 구만이 일단 선발대로 오고 나머지는 지원군으로 오는 듯 싶습니다. 지난번처럼 속공으로 무섭게 진군하는 조조군. 수진이 없어도 추행진이 많아서 이게 됩니다. 후덜덜. 강행을 한 기령이 도착했습니다. 기령으로 군량고를 털면 좋겠는데 기령은 수진이 없다 보니 추행진으로 강 건너기엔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야겠습니다. 사마의를 버리고 남쪽 성에 장비가 자리 잡게 합니다. 기령은 그나마 강폭이 좁은 곳으로 강을 건너려는데 호조와 한호가 이제 사마의를 칠 테고 사마의에게 해저 방어를 요청하는 엄백호군. 사마의의 수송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장비가 남쪽에서 놀고 있지만 보험이라고 생각합시다. 기령이 서둘러 강을 건너보려는데 이미 군량고 근처에 적이 있습니다. 과연 사마의는 반개만으로 이렇게 계속 버틸 수 있을 것인지. 돌아가면서 계속 쳐맞는 사마의. 군량고 털 희망도 안 보이고 고군분투하는 사마의를 지켜보니 군소국의 서름이 느껴집니다. 게다가 기령의 움직임을 눈치채고 적이 마중까지 나오는 위기. 기령으로 군량 터는 계획을 재고하는 엄백호. 이러다가는 해저 방어를 하는 사마의가 무너질 운명입니다. 조인, 하후돈 등 궁시 공격이 의미 없는 장수들로 둘러싸인 사마의. 장비가 그간 놀고 있는 게 좀 뻘쭘하긴 합니다. 드디어 성을 나서는 장비. 기령도 이제 계획을 포기하고 다시 무트로 돌아옵니다. 피지컬 맞다이 또 한번 가보자는 엄백호. 두 배의 병력 차이지만 어쩔 수 없는 백병전 상황을 맞습니다. 사마의를 돕기 위해 남하하는 기령. 장비도 접근해가는 척하면서 성으로 들어갑니다. 사마의 독박 수비의 힘을 즐기는 듯한 엄백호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렇게 맞아왔는데도 사천 병사도 잃지 않은 사마의 후덜덜. 장비가 사마의의 해저 수비를 지켜보며 팝콘을 튀겨 먹어도 괜찮을 판입니다. 사마의 원톱으로 세운 이 전략이 유효한 것인지 병력 격차가 계속 줍니다. 이제 지원군이 곧 또 도착하는군요. 장비는 사마의의 원맨쇼를 지켜보다가 아예 이제 본인의 자리인 남쪽 성에 가는 여유를 보입니다. 기령으로 조인 막타를 때렸고 사마의는 여전히 건재한 상황. 오히려 사마의보다 기령을 때리는 조조군. 엄백호군의 불세출의 영웅 태사자가 왔습니다. 태사자라면 저 넓은 강을 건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든 엄백호. 여유있는 진군의 턴을 이용해 태사자의 진영을 수진으로 바꾸고 태사자의 고속 질주를 시작합니다. 하지만 적의 군량고에는 이미 두 부대가 수비를 하는 상황. 과연 이 피지컬 맞다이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그 와중에 사마의 포위가 풀렸습니다.
후덜덜 사마의 당신은 도덕체. 조조군의 강자 하후연이 안행진영으로 군량고를 지킵니다. 아무리 태사자의 사거리가 길어도 하후연의 사거리와 같기 때문에 궁시로는 응사를 때리는 하후연을 털 수가 없습니다. 아주 답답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적군과 얼추 병력이 비슷한 상태. 사마의의 해저 방어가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더 완벽한 적의 패퇴를 위해선 군량고 점령이 필수입니다. 적군의 괴멸적 파멸은 군사가 도망쳐서 아예 제기가 안되는 게 일 순위입니다. 태사자가 뭔가 해줘야 합니다. 엇 진영이 동시로 바뀐 하후연 기회입니다. 태사자가 사거리가 하후연에게 닿게 옮깁니다. 태사자, 그는 이제 만렙. 각 진영의 최강 활군들이 맞다이를 펼치는 흥미진진한 상황이 일어나는군요. 첫타 갑니다. 첫타 크리를 때리는 태사자. 하지만 조조군의 장수들도 상륙을 거의 마친 상황. 조조군이 해조 방어의 사마의에게 궁시 공격을 계속한다면 위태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사마의 빼고 구경꾼이 된 엄백호 장수들. 사마의가 너무 잘 막으니 병력이 있어도 수비를 안하는 엄백호군 장수들. 태사자의 다음 타는 화시. 이것도 크리가 뜹니다. 후덜덜. 사마의를 상대하는 자 곽가였군요. 자칫 곽가에게 부상이라도 당하면 위험합니다. 사마의에게 궁시를 날릴 수 있는 한호를 제거합니다. 사마의와의 공정한 싸움을 위해서 칼만 쓰도록 한호를 처리합니다. 사마의가 이런 영웅적 상황을 꿈꾸며 지난 전쟁에서 트롤짓을 한 것일까요? 군량고를 털지 않았음에도 전세가 엄백호군에게 기웁니다. 사마의 방계는 정말 무섭군요. 후덜덜. 곽푸치노도 방계 예외가 아닙니다. 역시 보여준 게 없는 거품값 곽푸치노. 하후연을 계속 탈탈 터는 태사자. 곽가는 사마의가 이렇게 계속 말리게 할 수 있지만 막상 장비나 기령이 막판 돌격을 하면 혼란에 걸리면서 부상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해저 모드를 유지하는 엄백호군. 서왕도 왔군요. 서왕은 난사가 되기 때문에 견제를 좀 해줘야 합니다. 곽푸치노가 슬슬 힘이 딸려가는군요. 학서도 사마의에겐 무리입니다. 장비는 놀랍게도 병력을 하나도 잃지 않은 상황. 장비는 관중 모드로 무려 보름을 이렇게 보낸 셈입니다. 진정한 승리자인 장비. 다시 사마의의 포위망이 좁혀집니다. 서왕이 일제를 때리면 위험하니 장비가 이제 나서야 할 때가 왔습니다. 일단 곽가를 처리해서 거품을 걷어내고 태사자는 하후연을 계속 괴롭힙니다.
서왕도 뭐 한 거 없는데 벌써 칠천 병력밖에 없는 상황. 전술적으로 대단한 게 없는 전투지만 사마의 원톱으로 이게 됩니다. 그 와중에 하후연에게 불까지 붙인 태사자. 하후연이 도망갑니다. 멜름 군량고를 접수하는 태사자. 이미 조조군은 붕괴된 상태였는데 군량고까지 먹혔으니 폭망할 일만 남았습니다. 칠천 군사의 서왕은 이제 일천도 안 되는군요. 서왕 컷. 여전히 지원군이 오고 있습니다만 그저 이탈자 셔틀이 될 뿐 조조군의 지원군은 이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방어신 학소마저 기령에게 탈탈 털립니다. 엄안이 왔습니다. 이제 사마의에게 접근하면 엄안, 기령, 장비를 상대해야 하는 조조군. 하지만 계속 전진을 멈추지 않습니다. 미리 나서서 적을 칠 필요가 없습니다. 천천히 접근해 북조선급 고난의 행군을 지켜봅시다. 하후연이 그 와중에 강을 거의 건너온 게 신기합니다. 역시 가공할 속도의 남자 하후연. 조비가 있습니다만 그저 하나의 가엾은 타겟일 뿐 유사 황충 맛볼 시간입니다. 엄안의 홍시. 아니, 조비가 유사 황충의 활을 견뎌내다니 기령으로 막타를 칩니다. 역시 의미 없는 조비. 적군의 이탈이 계속됩니다. 이제 그저 스치면 사망인 적군. 사마의에게 누군가 스칩니다. 용케 살았습니다. 나머지 부대는 증발. 이렇게 조조를 또 괴멸시키는 엄백호. 등용이 될 만한 장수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욕은 안 하는군요. 왕상의 유성추가 여기에 이 도둑놈. 전설의 곽푸치노 역시 엄백호에게 올리가. 수비 외길 학소 조조군 초에이스 하후연 역시 거절합니다. 아무도 등용이 안 됐습니다만 이번 기회를 통해 엄백호 당분간 건업은 사마의 빨로만으로도 수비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된 이상 건업 수비에 대해서 안심하고 형주에서 유표와 자웅을 겨뤄볼 수 있게 된 엄백호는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우선 국내 민심이 처참하니 최대한 쌀을 풀어서 지난 두 번의 신군주 사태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정비를 한 뒤 엄백호의 내 도시를 칠 수 있는 유표의 강릉을 접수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마침 몇만의 수비 병력밖에 없는 유표. 이 강릉전은 엄백호의 기동전으로 너무나도 빠르게 진행되고 손쉬운 전투라서 빨리 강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몇만 정도의 수비 병력으로는 엄백호를 막을 수 없습니다. 적어도 십만 병력이 있어야 엄백호를 막을 수 있을 동오 패왕의 포스가 나는 엄백호가 되어 있습니다. 아, 원저 대량 학살무기 황충. 아쉽습니다. 오만과 짝지어서 실버클럽이면 딱인데 엄백호의 인기는 최하급이라서 기대를 말아야 합니다.
유표가 뭔 짓을 하고 있는지 봤더니 유장하고 싸우고 있었군요. 유표는 지금 잠이 옵니까? 엄백호가 이제 폭발적인 잠재력을 드디어 보이려는데 엄백호 앞에서 타국과 전쟁을 한다는 건 배임입니다. 한편 올해의 목표가 전쟁광 태사자가 제안한 수춘 점령이니 마침 원소와 일전을 치른 조조의 수춘을 쳐보는 엄백호. 조촐하게 온 엄백호의 병력. 하지만 조조보다 병력 수에서 앞섭니다. 일단 사마의가 있다는 게 가장 큰 경쟁력 요소입니다. 사마의가 곧 전술인 엄백호군의 전술. 속도도 빠르고 삼 단 내분이라는 무시무시한 특기도 있습니다. 특히 이런 능지 떨어지는 장수들에겐 지옥의 사신인 사마의. 정말 가나 그 자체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마의의 쾌속 질주를 따라서 기령도 전진합니다. 전의가 맹장이지만 결국 북부성 방어를 위해서 뛰쳐나오겠죠. 계획대로 되었습니다. 지난 전쟁에서 관중 모드를 한 장비가 또 숟가락 얹기에 들어갑니다. 성을 점령하는 장비. 일부러 사마의를 뺐습니다. 전의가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전의의 처참한 능지를 발판 삼아 하후연과 능지 처참에 삼 단 내분을 너무나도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엔 하후연에게 내분이 안 걸렸습니다. 조조군은 무려 지원군도 안 오는 기이한 상황. 오히려 엄백호군의 지원군이 오고 있습니다. 예상과 달리 전의가 하후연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아무래도 하후연에게 희망이 보이지 않았던 가봅니다. 하지만 본인의 희망도 없었다는 걸 몰랐을까요? 장비에게 뒷공무니를 잡힌 전의. 장비를 만난 전의는 하남자처럼 다시 하후연에게 붙습니다. 하후돈 역시 하후연에게 붙습니다. 새 맹장이지만 신나게 사마의에게 능지 처참 인증을 하게 됩니다. 내분만으로도 가버린 전의. 이제 나머지 성도 점령하고 여유롭게 전투가 가능합니다. 엄백호는 다음 지원군까지 오는 상황입니다. 이번 기회에 조조군도 좀 씨를 말려보고 싶습니다. 사마의의 능지처참쇼는 계속됩니다. 하후연과 하후돈 아주 집안 경사로 내분을 치릅니다. 그 와중에 크리까지 터지면서 내분할 것까진 없는데 역시 공격에 진심인 집안입니다. 하후연의 병력이 오천 수준이군요. 태사자로 뒤를 좀 긁어줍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능지처참쇼. 사마의의 계략적인 이 기술이 또 들어갑니다. 이렇게 정군이 거의 다 왔는데 빨리 전투를 끝내기 싫습니다. 언젠가는 낙양에 가서 이들과 자웅을 겨뤄야 하는데 이참에 여기서 또 마지막 한 명까지 뽕을 뽑아야겠습니다. 하후연은 이미 빈사 상태. 하후돈에겐 불을 붙이고 하후돈 특유의 이 단 방어막을 깔아갑니다. 마지막까지도 공격에 진심인 하후연. 하지만 마지막까지도 내분에 진심인 사마의. 껍질만 남은 하후연을 장비가 처리합니다. 진영이라도 배우면 좋은데 그런 기적은 없군요. 하후돈이 이제 성에 들어가겠습니다.
성에 들어가기 전에 한 방 더 맞고 들어가는 하후돈. 이렇게 성을 둘러싸고 있으면 다음 장수가 누가 오든 십자포를 맞게 됩니다. 일종의 덫을 만들어버린 잔악한 엄백호군. 하후돈은 빈사 상태입니다. 활로 야금야금 또 갉아먹습니다. 형도영이 주행을 못 배웠습니다. 아시, 지원군이 왔습니다. 그럴싸한 조조의 세 부대입니다만 총 병력이 이만도 안 되는 상황. 조조가 원소하고 티격태격하느냐 만신창이 된 걸 알고 엄백호가 타이밍 러쉬를 노려서 이렇습니다. 조조 같은 안경제비한테 장비의 돌격이 제맛입니다. 신나게 털리는 조조. 장비가 템빨로 지력이 칠십인 상황. 공융에게 과연 사마의의 내분이 걸릴지. 역시 공융은 아까의 하후씨 금능지가 아니라 먹히진 않습니다. 태사자의 난사를 좀 돌린 다음에 이제서야 엄백호의 지원군들을 좀 옮길 수 있겠군요. 시원하게 계속 밀고 있습니다. 조조에게 넌신운을 시전하는 엄백호. 조조군의 전체 병력이 칠천도 안 됩니다. 승리. 수춘에 고대로부터 수춘 블러드의 괴담이 내려왔습니다. 그럼 엄백호 최고의 명장 태사자 한 명만 받고 갑니다. 태사자라면 대량 학살 무기 모드로 수춘 블러드를 잘 해줄 거라 믿습니다. 어떤 등용도 기대되지 않는 상황. 하후연도 만렙급이군요. 역시 안 됩니다. 오, 공룡. 그나마 수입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는 한중왕의 상고검이 어떻게 여기에, 황개의 철편도 어쩌다 여기에, 끊임없이 나오는 조조의 보물들, 그간 뭔 짓을 한 건지. 이렇게 또 폭풍과 같던 한 전쟁이 지나갔습니다. 오래전 수춘에서 차력쇼했던 엄백호의 참사도 과거가 되었을 만큼 이제 엄백호의 기반은 탄탄합니다. 공격형 엄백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 와중에 원소에게 탈탈 털리는 조조군 인 줄 알았습니다만 조조군의 방어가 성공했군요. 도대체 원소, 이 아저씨는 수준이. 이제 회의도 별로 필요 없습니다. 빨리 강릉에서 북진을 해야 합니다. 북진 통일, 아니 북진 공격으로 낙양에 이르러 동호지상낙원의 관중 분점을 서둘러 내고 싶은 엄백호. 그 첫 단추는 아마도 형주의 꿀통, 양양 점령일 것입니다. 항상 열 명도 못 채우는 장수진으로 공격을 가는, 오늘도 공격에 진심인 남자 엄백호. 하지만 이제 엄백호도 대회전이 가능한 중국 군주가 되었습니다.
약 칠만의 병사가 지키는 양양입니다. 엄백호는 그 이상의 병력을 데려왔습니다. 양양은 전장이 꽤 크고 유표가 호구는 아니고 대충 반쯤 호구이기 때문에 그래도 전군을 동원했습니다. 양양의 꽃은 바로 저 서쪽에 있는 성. 하필 황충이 그 성을 지킵니다. 난사가 가능한 황조가 중간 길목에서 방원 진영으로 버팁니다. 황충이 난사를 쓸까봐 무서워 사거리 범위 밖에서 타이밍만 재고 있는 엄백호군. 더 늦출 수 없습니다. 타이밍 러쉬 시간을 알아챈 유표군이 황충을 커버하러 옵니다. 이미 황충이 나름 보호막을 만든 상태. 이렇게 된 이상 황충에게 직접 돌격을 갑니다. 연속 돌격으로 대량 학살 무기부터 깨부시는 엄백호군. 황충의 실버 파트너 엄안 역시 황충 돌격에 참가합니다. 마치 고지전 중 기관총 진지를 먼저 부수고자 달려가는 듯한 이 돌격전. 하지만 아직 황충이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황충이 다음 턴에 분명 난사를 쓸 것 같은 신뢰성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직감. 그래서 위연을 가까이 붙이지 않습니다. 아, 황충은 역시 무섭습니다. 이 와중에 유표군에서 복무하는 능조를 발견합니다. 괜히 능조에게 붙어서 둔기를 당할 바에야 한 걸음 빼는 게 나아 보이는 엄백호군. 육 대 육의 싸움이지만 여전히 팽팽합니다. 역시 난사를 쓴 황충, 그리고 황충을 버린 유표의 호위 장수들. 황충을 이렇게 매정하게 버리다니 적군이지만 참 비정합니다. 황충을 처치했고 이제 다음 타자인 황조를 노려야 하는데 그 전에 황충을 저버린 이 호위무사들을 처치하는 엄백호군. 상총을 처리하고자 달려간 위연. 어라, 처리가 안 됐습니다. 막타를 치는 엄백호군. 엄백호가 이제 이렇게 황조와 마주 섭니다. 기령은 북쪽 성을 점령하게 이동하고 혹시나 있을 난사에 대비해야 합니다. 역시 터져버린 황조의 난사. 방원진영의 황조 뚜껑을 몇 턴 안 했다는 게 가능하겠지만 여전히 남은 성들이 몇 개 더 있기 때문에 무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 싸움은 오 일 만에 결론 내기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엄백호군 사상 최초의 대회전의 역사를 써보겠습니다. 다수의 군대가 한 장소에서 우격다짐을 하는 그 멋진 광경을 중소군주인 엄백호도 이제 해볼 수 있게 된 셈입니다. 능조가 이제 거의 다 털렸군요. 엄백호의 지원군도 오고 유표의 지원군도 오는 상황. 이 둘의 미래를 가를 대회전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